안녕하세요. 딕셔너리 메소드에 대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Dictionary는 유용한 여러가지 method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dictionary가 제공하는 method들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하고요. 이어지는 강의에서는 method들의 기능에 따라 분류한 후에 예를 들어서 상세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표는요, dictionary가 제공하는 method들 중에서 자주 사용하는 11개의 method를 정리한 테이블입니다. Dictionary를 복사하는 method로는 copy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서 강의에서 dictionary를 만드는 다양한 방법을 학습했는데요. 여기 나오는 fromkeys method는 키를 기반으로 해서 dictionary를 생성해주는 method입니다. 이 method는 클래스 method입니다. 따라서 dictionary의 객체가 아닌 dict 클래스의 method로 호출해야 하기 때문에 자료형인 dict.fromkeys 형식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fromkeys의 전달 인자로 순회형을 사용하면 이 순회형에 들어있는 모든 값들이 키가 됩니다. 그리고 매핑 값 v를 지정하지 않으면 모든 매핑 값은 none인 dictionary를 만들고요. 매핑 값 v를 지정하면은 모든 매핑 값이 v인 dictionary를 만들어 줍니다. setdefault method는 전달인자 k가 dictionary에 없으면은 key를 k로 하는 새로운 객체를 dictionary에 추가를 합니다. 이때 두 번째 전달 인자로 v가 주어지면 이 v를 k의 매핑 값으로 합니다. 그리고 v가 주어지지 않으면 매핑 값으로는 none을 사용합니다. 디폴트 값으로 이제 매핑 값이 none이 되는 거죠. 근데 만약 k가 dictionary에 이미 존재하는 키라면요, 그 객체를 추가하지 않고 k의 기존에 있는 k의 매핑 값을 반환을 합니다. 업데이트 method는 dictionary의 값을 갱신할 때 사용하는데 전달 인자로는 키와 매핑 값 쌍으로 된 순회형이 옵니다. 이 순회형 중에서 dictionary에 없는 값, 즉 키가 dictionary 키에 포함되지 않는 그런 키가 있다면요, 이것은 dictionary에 추가를 하게 되고요. 만약에 dictionary에 키가 존재를 한다면요, 해당 키의 매핑 값만 갱신합니다. 화면에 있는 여기 나오는 세 개의 method는 모두 dictionary에 들어있는 값들을 삭제하는 method입니다. 먼저 pop item method는요, dictionary D가 가지고 있는 값들 중 마지막 객체를 키와 매핑 값의 tuple형으로 이제 반환을 하고요. 그리고는 그 해당 객체를 dictionary D에서 삭제를 합니다. 근데 만약 빈 dictionary에서 pop item을 사용하게 되면은 키 에러가 납니다.
그리고 이제 pop method는요. 여기 전달 인자로 키를 설정을 하게 되면은 키인 K가 dictionary D에 있다면은 그 매핑 값을 일단 반환을 합니다. 여기서 이제 매핑 값만 반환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전체 객체 K와 이제 그 매핑 값을 모두 이제 삭제를 하게 되는데요. 만약 키 K가 이제 dictionary에 없다면요. 설정한 이제 전달 인자인 키가 dictionary에 존재하지 않는다면은 여기 두 가지의 경우가 또 이제 발생을 하는데요. 이때 V라는 것을 주어지지 않으면은 에러가 나고요. 왜냐하면 키가 없기 때문에 삭제할 게 없죠. 그래서 에러가 나고 V가 주어지면요. 비록 키가 없더라도 에러가 발생하지 않고 그 V가, 즉 주어진 V가 반환이 됩니다. 사실 이 안에는 이제 키가 없기 때문에 삭제할 게 없죠. 삭제할 게 없기 때문에 사실 에러가 나야 되는데 V를 이렇게 주어 설정을 하게 되면은 V 값이 반환이 됩니다. 이것을 왜 이렇게 하는지는 나중에 우리가 실제 예를 보면서 보겠습니다. 이것도 다 필요하니까 이렇게 하겠죠. 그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clear method는요. dictionary에 있는 모든 객체를 삭제를 하게 됩니다. 여기 있는 네 개의 method는 이제 질의 method입니다. 즉 키에 있는 내용들을 확인하는 건데요. 여기서 나오는 keys method는요. Dictionary가 가지고 있는 모든 키만 이렇게 읽기 전용으로 반환을 합니다. 읽기 전용이라는 말은 실제로 우리가 바로 사용할 수는 없고요. 만약에 이것을 이제 하나씩 추출해서 어떻게 사용하려면은 이렇게 리스트나 tuple 등으로 형 변환을 해서 사용해야 되고요. 이대로는 그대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반환하는 자료형이 dict keys로 이렇게 반환을 하기 때문에 직접 사용할 수가 없다. 즉 generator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values method는 dictionary에 있는 모든 매핑 값을 이제 읽기 전용으로 반환을 합니다. 읽기 전용 반환을 하고요. 마찬가지로 이 경우도 하나하나 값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for문을 쓰든지 아니면은 리스트나 tuple로 형 변환을 해야만이 직접 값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items method는 이제 앞서 keys는 이제 키만 추출했고요. values는 매핑 값을 추출했는데 items는 키와 매핑 값을 하나로 쌍으로 가지고 있는 tuple 형식의 읽기 전용 값을 반환을 합니다. 이 경우도 마찬가지로 직접 사용하려면 for문을 쓰든지 아니면은 리스트나 tuple로 형변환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get method가 있습니다. Get method는 dictionary index와 비슷한 기능을 합니다. dictionary index의 경우에는 dictionary에 대괄호를 하고 그 안에 키 값을 넣으면 해당 키가 가지고 있는 매핑 값을 반환하죠. 여기 get method는 마찬가지로 여기 key k를 전달인자로 지정을 하면요, 해당 매핑 값을 반환합니다. 그런데 인덱스와 다른 점이 있습니다. 인덱스를 사용해서 키 값을 추출할 경우에 만약에 해당 키가 dictionary에 없다면요, dictionary index의 경우에는 키 에러가 납니다. 그런데 get method를 사용하면요, 에러가 나지 않습니다. 즉 설정한 이 전달인자로 키를 설정하게 되는데 이 키가 dictionary에 없다면은 그냥 아무런 에러가 나지 않고요. 그냥 None이 주어진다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키에다가 또 이렇게 v 값을 옵션으로 주게 되면요, 키가 없는데도 v를 반환을 합니다. 이것은 이제 우리 앞서 봤던 메소드 있죠. 여기 pop method와도 굉장히 유사한 기능을 하는 겁니다. pop 같은 경우 해당 키를 삭제를 하게 되는데 이 키가 존재하지 않으면은 키 에러가 나는 게 아니고요. V가 이제 주어질 경우에는 에러 없이 그냥 V 값을 반환한다 했죠. 그렇기 때문에 아주 비슷한 기능을 하는데 이렇게 선택사항으로 V가 주어질 경우에 get에서도 에러가 나지 않고 키가 없다면은 V를 반환하는데 이것도 특별한 용도가 있습니다. 나중에 우리가 또 한번 실습을 하게 될 것인데요. 이 실습에서 실제 코드를 보면은 이 get method가 매우 유용할 수가 있겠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아시게 될 겁니다. 지금까지 dictionary가 제공하는 11개의 method에 대한 특징을 간략하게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